나병에 걸리면 공동체로부터 축출되지요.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도 그런 이유 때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의 경계선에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하신 걸까요? 제사장은 나병의 발병 유무와 치유 유무를 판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제사장에게 너의 몸을 보여라 라고 하신 것은 그들의 나병이 치유되었다라는 선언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가다가 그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깨끗하게 치유를 받았는데 한 사람만 예수님께 온 거예요. 주님도 당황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 10명이 다 나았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만 왔냐? 아홉은 다 어디 갔냐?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돌아와 감사한 그 사람에게 놀라운 복을 주셨어요. 나병보다 더 무서운 죄의 질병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갖게 됩니다. 나는 여전히 경계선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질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경계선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많아요. 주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경계선에 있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오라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는 나병보다 더 무서운 죄의 질병을 해결받고 치유받았는데 감사로 살고 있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영원히 감사해야 될 제목입니다. 야곱은 받은 은혜가 컸지만 까마득히 잊어버렸어요. 그러다 어떤 일이 일어나죠? 자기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피 흘리는 복수를 하고 큰 문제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가문이 몰살당할 위기에 처했어요. 야곱이 너무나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베델로 가라. 네가 나를 뜨겁게 만났던 장소잖아. 그제서야 정신을 차린 야곱이 세 가지 결단하고 갑니다. 첫째, 이제 내리막길 신앙이 아니라 올라가는 신앙 되어야지. 두 번째는 하나님께 했던 약속을 지키리라고 결단했습니다. 이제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겠다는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는 우상을 버릴 것을 결단했습니다. 그렇게 결단했을 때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세겜 부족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도 야곱을 추격해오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5장 9절 말씀을 보면 놀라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경계선에 서 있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가십시오. 주님만 섬기기로 결단하십시오. 주님께 예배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오직 주님만 믿고 주님만 사랑하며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내려가는 신앙이 아니라 올라가는 신앙이 되리라고 결단하십시오.
그 여러분의 중심이 주님께 합격할 때 야곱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